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늘상 위메이드 이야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계속 해왔고, 일반적으로는 제가 어떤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는 그런 형식인데, 오늘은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어요. 네, 주제는 위메이드는 왜 저평가인가? 2022년 3월 20일입니다. 네, 위메이드 저평가 1번. 네, 기업의 가치평가는 시대에 따라 다릅니다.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소위 잘 나가는 게 있고 못 나가는 게 있고 평가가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으로 보면은 최근에는 이제 2차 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들 그런 기업들이 각광을 많이 받았고 시가총액 상위주로도 많이 올라왔고, 네, 그런 흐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과거에 제가 주식 처음 할 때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이제 모든 주식이 다 잘 나갔지만 그때 가치평가가 되게 높았던 거는 그때도 신재생에너지, 태양광주, 네, 그런 게 되게 가치평가가 높았고 그 기업이 훨씬 많았고, 그리고 그 풍력주도 되게 높았어요. 그래서 그때 뭐 태웅? 그게 뭐 코스닥 1위도 하고 과거에는 뭐 그런 것도 잘 나갔고, 하지만 뭐 최근에는 다시 또 신재생 바람 불면서 뭐 올라왔지만은 그때 정점을 찍고 한 십수년간 막 그 태양광 같은 경우는 막 회사들이 거의 다 많이 망했죠. 망하면서 뭐 그런 식으로 왔고, 어쨌든 그런 가치평가는 시대마다 다르다. 네. 그리고 2번, 네, 같은 섹터에 있더라도 기업의 평가는 달라요. 네, 같은 위치에서 같은 물건과 같은 서비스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비슷한 건 하겠지만 그 기업마다 특수성이 있고 뭐 그런 게 선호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실적을 거뒀다고 해서 그 기업이 같은 실적을 거뒀다고 해서 똑같이 평가되는 건 아닙니다. 기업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좀 비슷한 경향성은 보입니다. 업종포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건설주라고 하면은 그런 어떤 범위가 있죠. 가치평가를 하는. 그러니까 건설주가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그래도 한 요 어떤 밴드가 있죠. 여기에서 여기 이런 시가총액 평가는 받는다. 그런 그 금융주, 은행 같은 경우도 실적이 뭐 나오면은 그 금융주, 그 은행마다 좀 비슷하게 가죠, 흐름이. 네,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업종이면은 어느 정도 실적을 거두고 그러면은 그 가치평가가 그래도 어느 똑같진 않더라도 어느 밴드 안에는 들어간다. 네, 그런 거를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3번, 그래서 위메이드와 같은 게임 섹터에 있는 기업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기업은 아니고 이렇게 세 개만 비교를 해볼 거예요. 펄어비스하고 네, 위메이드하고 네, 카카오게임즈입니다.
근데 기준을 뭐를 삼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출 같은 경우는 카카오게임즈 이제 퍼블리싱을 하다 보니까 매출이 높으니까 단순 매출 비교는 뭐 그런 어떤 오류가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도 뭐 해당 기업이 어떤 지분을 팔았다든지 뭐 부동산을 팔았다든지 하면은 그런 그 영업의 수익이 올라가면은 그 특정 해에 순이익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기업이 본질이 돈을 번다라고 하면은 그 영업이익으로 비교하는 게 가깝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기준을 한번 영업이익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펄어비스가 21년도 영업이익이 430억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위메이드는 이번에 그 위믹스 유동한 거 빼고 영업이익이 1,009억 원이 나왔어요. 근데 두 배 차이가 더 나죠. 430억, 1,000억, 1,009억 원이니까. 근데 시가총액은 보니까 펄어비스는 7조가 넘어요. 7조 791억 원이고 위메이드는 3조 5천억 원도 안 됩니다. 3조 4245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영업이익은 펄어비스보다 두 배 이상 높은데 시가총액은 반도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평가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는 거죠. 이 실적으로 비교했을 때 물론 이제 펄어비스가 과거에 돈을 잘 번 건 알겠어요. 막 1,500억 뭐 그렇게 쭉 벌었고, 위메이드는 과거에 이제 적자를 또 냈고, 하지만 이제 1년이 지났고, 어쨌든 펄어비스는 영업이익이 430억이 나왔고, 네, 위메이드는 1,009억이 나왔는데 시가총액은 2배 이상 차이 난다. 그러면 위메이드가 저평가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영업이익 비교했을 때. 그렇고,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좀 비슷해요. 위메이드가 1,009억 원이고 카카오게임즈가 1,143억 원입니다. 그러면은 뭐 똑같진 않더라도 좀 어느 비슷한 그런 수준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가총액은 카카오게임즈가 6조 3천억 원인데 위메이드는 3조 4,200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해서 그렇지 뭐 수요일 가격으로 했으면은 더블 차이 났습니다. 위메이드하고 카카오게임즈하고. 그러니까 지금 비교해 보면은 시가총액이 거의 3조 차이 나요. 한 2조 9천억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영업이익은 한 140억, 130억? 네, 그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시가총액은 거의 뭐 3조, 2조 9천억 차이 나니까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냐. 뭐 똑같지는 않더라도 얘가 6조면은 그래도 위메이드가 한 5조 그 정도는 해야지 맞지 않아요? 근데 3조나 차이 난다.
영업이익 비슷한 애하고는 한 3조 차이 나고, 영업이익 반토막 2배 이상 차이 나는데도 반토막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런 영업이익을 봤을 때 위메이드가 특히 다 더 저평가이지 않냐. 그러니까 왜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왜 이런 평가를 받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댓글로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위메이드가 뭐 일을 안 하는 기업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새로운 거는 위메이드가 제일 많이 하고 있죠. 제일 먼저 했고, 블록체인 게임도 위메이드가 제일 먼저 했고, 플랫폼도 제일 먼저 만들었고, 나머지 뭐 지갑도 위메이드가 먼저 만들었고, 모든 게 위메이드가 빠르거든요. 그런 그 돈 버는 게임, P&E 게임, P2E 게임도 위메이드가 먼저 했고, 그러니까 그런 앞서 나가는 것도 위메이드가 앞서 나가는데 왜 이런 1,000억을 벌었는데 왜 이런 옆에 있는 기업들에 비해서 이런 낮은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저는 그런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4번. 네, 투자는 의문의 연속이에요. 네, 투자자는 항상 스스로 자문하면서 새로운 의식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과거에도 제가 이런 거 블로그에 썼죠. 위메이드 2분기 실적 발표했을 때 작년에 8월달 8월 11일입니다. 이때도 위메이드가 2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이 되게 잘 나왔어요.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고. 근데 그때 주가가 낮았거든요. 위메이드가. 지금보다 더 훨씬 낮았죠. 그래서 당시에 또 카카오게임즈하고 위메이드가 제가 비교했는데, 왜냐면은 1분기, 2분기 영업이익이 위메이드가 훨씬 더 잘 나왔는데, 그때도 카카오게임즈는 시가총액이 6조 원이었습니다. 6조 원이었는데 당시에 위메이드는 1조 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0.9조 원이었거든요. 9천억 원 정도 됐으니까 1분기 영업이익이 카카오게임즈가 156억 원이었는데 위메이드가 275억 원이었어요. 그리고 2분기 같은 경우는 카카오게임즈가 81억 원이었는데 위메이드가 268억 원, 3배도 더 차이 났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은 6분의 1이 안 됐어요. 카카오게임즈 6조 원, 위메이드는 0.9조 원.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아, 너무 저평가다. 위메이드가 왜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나. 저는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면서도 왜 이렇게 낮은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그런 의문이 들었거든요. 근데 뭐 혹자는 카카오게임즈가 뭐 오딘이라는 히트 게임을 퍼블리싱해서 뭐 가치가 높게 평가받는 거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위메이드도 뭐 오딘 개발사 라이언하트 지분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뭐 그럼 그런 특수성을 인정해 주는데 그래도 6분의 1 이거는 아니지 않냐. 예? 카카오게임즈가 6조 원이면은 그래도 그 비슷한 수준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위메이드가 이제 다른 이유로 올라갔죠. 미르4 글로벌이 흥행하면서 위메이드가 주가가 쭉 올라가서 결국은 카카오게임즈를 따라잡았다가 최근에 다시 이제 하락하면서 지금 이제 3조 원 정도 시가총액이 또 차이 나는데, 지금도 이런 영업이익을 비교해 보면은 이 양사 펄어비스나 카카오게임즈에 비해서 저평가를 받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뭐 카카오라는 기업이 워낙 유명하니까 뭐 이름값이 있다, 뭐 그러면 제가 인정을 해줄 수 있는데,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이름값이 있을까요? 지나가는 사람 한 100명한테 펄어비스라는 기업을 아세요라고 물어보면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얼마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차라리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을 아세요 물어보면은 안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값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430억 1,009억 원인데 왜 7조고 얘는 3조 5천억도 안 되나. 네, 그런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의문을 가졌잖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 동영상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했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왜 이렇게 위메이드가 저평가를 받는지 그런 생각이 또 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과 의문을 가지고 새로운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말과 행동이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왜 위메이드는 저평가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의문을 갖고 그런 의사를 또 표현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또 위메이드의 평가가 달라질 수 있다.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론과 언론은 상호 보완적이다. 그러니까 언론이 뭐 위메이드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여론이 뭐 좋았을 때는 뭐 칭찬받을 수 있는 거고, 또 여론이 안 좋았을 때는 비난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런 약간 그런 영향을 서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제 예를 들어보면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이사, 위메이드 이야기하면서 뭐 토론방이나 이런 데서 많이 언급이 되시는데, 제가 기억해 본 거에 따르면은 2021년 10월, 11월 달에 한창 이제 위메이드가 잘 나가고 주가가 잘 나가고 위믹스가 막 가격이 폭등할 때, 그때 장현국 대표이사를 뭐라고 했냐면은 한국의 일론 머스크다 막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게 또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 뉴스에 그런 말이 쓰였고, 그리고 미디어 그 기업 간담회 할 때도 한국의 일론 머스크라 불리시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이런 질문도 나왔죠. 그러니까 그때는 평가가 되게 좋았는데 지금 2021년 3월 현재는 지금 뭐 장선달, 뭐 봉이 김선달이니 뭐 장기꾼이니 뭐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최근에 나온 기사 보시면은 이 봉이 김선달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여론에서 많이 불려지는 그런 것들이 다시 또 언론에서 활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우리가 위메이드가 너무 저평가다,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의식을 갖고 표현을 하면은 그런 어떤 가치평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나, 여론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저평가라는 거, 그런 거를 알릴 수가 있다. 그러면은 어떤 기업의 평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나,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6번. 그러니까 다수의 투자자들이 위메이드의 주가가 저평가됐다는 의식을 가지면 100%는 아니어도 일정 이상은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의견을 한번 듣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위메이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객관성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매번 이제 위메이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비판적으로 하기보다는 보통은 제가 의견을 잘 제시는 잘 안 하죠. 뭘 위메이드를 사라, 위믹스를 사라, 뭐 희망이 보입니다, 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런 얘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제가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이제 위메이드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객관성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메이드가 지금 같은 섹터에서 어쨌든 그 영업이익 비교했을 때 평가가 상당히 낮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위메이드가 같은 섹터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면, 그러니까 왜 이런 평가를 받는지 그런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댓글로 한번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얘기해도 지금 벌써 시간이 14분이나 됐네요. 뒤에도 뭐 하나 하려고 하다가 이 위메이드 요거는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 위메이드가 펄어비스나 카카오게임즈에 비해서 저평가를 받고 있다. 왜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네, 그런 거 자유롭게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가 저평가됐다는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거 너무 싸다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면 또 위메이드가 또 평가가 조금이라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 마음에 지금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